설렌다. 저희는 지금 도착했어요. 저희 조원들 캐리어입니다. 토이 스토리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왜?
모르고 안 썼어요.
아,
내가 친구가 선물해줘가지고 전날에 바로 받아서.
귀엽. 네. 근데 이게 진짜 예쁘다. 와, 미쳤다.
지하철 탈 필요가 없겠는데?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다.
길도 있어, 기찻길이.
기찻길. 와, 기찻길 있구나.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에그타르트가 이건 아닌 거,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에그타르트가?
포르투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맛있을지 과연.
맛있는지.
그러니까 일단은 맛있다니까 먹어보는 거지.
뭐가 다를지 모르겠네.
슈크림. 우와.
정어리 통조림이 이렇게 이쁘게 될 일인가?
And in there, different types of fish. Can I ask you where are you from?
Welcome to 정어리 world. 와.
아, 너무 귀여워.
어쩐지 문어가 계속.
직접 만드신 거니까 진짜 금손인 것 같아.
É uma mistura de coco ralado com farinha, rapadura, quebra-queixo e picolé.
Epa! Me encontré a una niña tan bonita. Ella siempre se ha parecido a Yemaya. Y por la calle con su ropa azul camina. Y todo el mundo está gritando, ay, cómo va. Ella responderá. Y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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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la. Allá se su yema ya. Yala, yala, ya.
와, 이런 데 찾아봐야 되는구나.
Mira, todo el mundo está gritando, ¡qué belleza! Y preguntan a esta niña dónde va. Pero ella solo niega con la cabeza.
와. 아, 난 맥주판가 보다. 나 와인은 별로 시원하지가 않잖아.
아, 네, 거기. 맥주 짠할까요? 이거 부메랑 해도 돼요?
짠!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와, 어?
냄새가, 냄새가.
낙지김치죽? 이게 낙지김치죽 같아. 본죽의 그.
냄새 좋다.
맛있겠다. 이거 완전 한국인.
이거 완전 해장하는 것도 좋겠는데요?
완전 한국, 세상이 되게 행복해 보인다. 밥 먹어서 행복하다.
와, 깨끗하네.
와.
근데 뭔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잘 못 사겠어.
포르토 루비 말면서. 와. 이게 여기서 한국어가 나오고.
우와.
와. 와. 이게 얼마나. 와. 찰칵.
Finish is very easy there.
예.
한국 아시나 봐.
되게 조금 준다. 더 주겠죠?
The red is a late post vintage, 2017 is young, fresh, fruity, pairing very well with cheese, also with chocolate.
우와.
일어나게 만들어라.
아. 입맛에 맞는 마리나라.
와, 너무 좋다.
이건 디아블로? 마리나라?
저 이거 좋구나.
우리 지금 이걸로 단합됐어요. 한 명 막내 지금 여친 생기자고 단합됐어. 너무 재밌어. 아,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런 거니까. 와, 와, 이게 진짜. 와. 이건 뭐예요?
수도원.
뭘까요?
수도원.
수도원? 아, 수도원이 이렇게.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네, 저희 이제 신트라로 갈 예정이고요. 약 3시간, 한 3시간 반, 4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예쁘다. 쬐끄만한데 되게 예쁘네.
Oh, it's one of the best dogs that you could get.
우리도 질 수 없는데? 아, 저렇게, 아, 먹기는 힘들겠다, 근데.
Looking for someone royal from stellar.
이게 뭐지? 이게 별장인데 되게 로마 같지?
진짜 귀여워.
이 사람이 이렇게 돈이 많아서 이렇게. 와, 근데 너무 더워요. 예쁜데 진짜 너무 더워요. 와. 첫 번째 숙소는 뭔가 너무 고시원 같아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좀 그랬는데 지금은 view가 너무 예뻐요. 여기 리스본 왔는데 여기서 한 3일 머물 거라고 합니다. 와, 사실 어안이 벙벙해요. 여기 와 있는 게. 응. 맛있겠다. 조식이 무슨. 잼이 너무 예뻐. 유럽은 치즈인가? 연어 먹어야겠다, 여기. 오늘은 저 혼자 다닌다고 혼자 좀 다녀보려고요. 낮에는 사람들이 안 나온대, 여기 사는 사람들. 제가 사실 어디 갈지를 안 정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리스본이다, 내렸는데 리스본이다, 막 제대로들 어디 투어하는지도 모르고 일단 왔어요. 나같이 약간 대책 없는 사람 있을까? 그런데 우리 팀원들이랑 사람들 막 얘기 들어보니까 다들 어딘지 모른대. 다들 갈 때 안 정했대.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느꼈어요. 너무 맛있겠다, 이거. 와, 완전 다른 맛이네. 맛없을 것 같은데 맛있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없대서 얼음, 젤로.
저 뭐지? 와, 뭔진 모르겠지만 되게 예쁘다. 나도 한번. 아, 바다 오니까 좀 시원하고 살 것 같아요. 아씨, 괜히 김 빠지겠다. 아, 괜히 운동화 신었다.
모델인데 진짜.
진짜 모델인데?
<laughs> 말랐어.
안녕. 아, 근데 눈 색깔이 털 색깔이랑 진짜 예뻐요. 와, 하늘이랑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가 수도원인데 사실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올까 말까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는 바닷가 근처라 그런지 뜨거워도 그렇게 막 덥진 않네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너무 좋다. 오늘 앞머리에 스프레이 뿌렸더니 되게 떡진 것 같이 된다. 머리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사람은 약간 주기적으로 좀 다른 세상을 가끔씩은 봐줘야 될 때가 있어. 그런 다른 문화 체험을 좀 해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 대학생 때 사실 너무 유럽 오고 싶었는데 저기가 안 되니까 형편이 안 돼서 지금 왔는데 그냥 너무 좋다. 아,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젊은 때 여행 다녀야지 라고 해서 사실 그때 여행 다닐 여유가 없었으니까. 근데 그 친구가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늙으면 비싼 여행 다녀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돈 열심히 벌어서 비싼 여행 다니면 되지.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날씨가 너무 안 뜨거워서 그런지 리스본에서 온 데 중에 제일 좋네요. 여기 에그타르트에 시나몬 뿌려 먹는 게 그런 거래요. 아메리카노는 약간 이렇게 드립커피처럼 나오나 봐요. 맛있겠다. 아니, 제가 이런 삼각대 같은 거를 귀찮아서 안 갖고 다녀서 이렇게 세워서 <laughs> 항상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항상 투턱이더라고요. 아래에서 찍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해해주세요.
제가 어제 죄다 그냥 해물밥 아니면은 계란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런 거를 하도 먹다가 이제 체하고 위경련이 가끔 오는데 너무 위가 아파서 첫 끼입니다. 아무것도 안 먹다가 첫 끼. 근데 또 밀가루를 먹고 있죠. 위 안 좋은. 우리 팀원들이 이제 egg는 질렸대요. 에그 타르트, 뭐 egg 가면은 나오는 게 다 계란들이라. 그래서 저는 원래 오늘 푹 쉬는 날인데 약을 좀 빡시게 먹고 누워있었더니 괜찮아져서 혼자 나왔어요. 오늘 휴무래요. 오히려 좋아요. 근처 그래도 어쩐지 한산하니 좋더라고. 사람 없어서. 이제 여기 근처에 어차피 볼 게 많아서 그거 보러 가요. 유럽에서는 다가 이제 스벅이나 이런 데밖에 없으니까 코스타나. 그래서 가끔 우리나라가 너무 그립고 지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한식이 너무 먹고 싶어요. 난 다른 나라에 가서 살 수 있을까? 한식을 매번 먹는다 치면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공원에서 오늘은 책 좀 읽어야겠어. 사실 막 유적지나 관광지를 꼭 봐야 되겠다는 압박감이 뭔가 패키지 오니까 생겨가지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내가 이 핸드폰에 담아온 이북을 보려고 합니다. 근데 비둘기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전시회 보러 가고 있어요. 밖에 건축물이나 뭐 그런 것도 너무 좋은데 외국 오면은 전시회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너무 예쁘다.
알마다.
알마다 지구. 아, 너무 예쁘다.
돌려드릴게요.
일단 한 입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맛있다. 우와. 안녕.
바람이 오른쪽 아래요? 저 뭐야?
응.
플랑크톤.
플랑크톤
아.
플랑크톤 오른쪽에 있는데?
끝에 있는데?
쟤는
핑핑.
아, 핑핑이에요?
여기가 뭐였지? 이름이 뭐였죠? 뭐 알부페이라.
알부페이라.
되게 조그만하고 뭔가 진짜 딱 관광의 그런 것 같아.
근데 여기도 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걸어도 그냥 앉아있어도 행복할 것 같아. 외국의 바다구나.